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가워요. 제가 지난번 그 마지막에 방송했던 날짜를 봤더니 딱 한 달 만이더라고요. 한 달을 내가 기다릴 줄 몰랐어. 사실 좀 빨리 끝날 줄 알았거든요. 고려장관 줄. 에이, 그 사람을 그 그렇다고 그 보내버리는 건 쓰나. 어? 자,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인 컨텐츠에 앞서서 음, 우. 아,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이 모습으로 찾아왔습니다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생전 고인의 네, 저는 마지막 모습이 되겠습니다. 아, 곧 사형당할 사형수냐고요? 그 검은 줄은 없나요? 에이, 그래도 오늘 내가 어? 물론 이 친구를 마지막으로 보내주는 자리긴 하지만 어? 그래도 이, 이 축제가 되어야 할 자리입니다. 여러분들. 축제라고요, 축제. 어? 이게 무슨 행사가 벌어지고 있는 건가요? 장례식입니다. 이거는 아니란 말입니다. 눈에 빨간 X자 치죠. 그건 이미 골로 간 거잖아요. 아직 살아있어. 이제 곧 보내줘야 되지만 아무튼 살아있다고요. 아, 너무해. 이 좋게 좋게 보내줘야지. 자꾸 이 자꾸 확인 사살을 이렇게 먼저 해버리시면 곤란합니다. 이제 이 친구는 아, 여러분들에게 이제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하고 안녕 안녕 바이바이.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저는 떠나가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 아, 안녕. 두둔둔두둔 따단 딴 따단 따단 딴 따단. 알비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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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갑자기 여기서 다시 올라가는 거야? 쭉. 사실 몰래카메라 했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어? 알비백 하면은 여러분들이 나 진짜 찢어 죽이려고 하겠지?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새로운 모습 그 첫 번째 친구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이거 연결이 안 되고 있냐? 아이폰아? 정신 차려! 정신 차려! 아유, 제가 생각도 못했던 테크니컬 이슈가 터져버렸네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친구. 이 친구도 준비를 많이 했는데 준비를 많이 한 거에 비해서 상당히 홀대받았어. 나 너무 안타까워. 자, 그러면은 첫 번째 친구 나와주세요. 반갑습니다. 유. 어, 반가워요. 저 지금 아이폰, 아이폰 캠 처음 써봐가지고 아마 오, 반가워요. <laughs> 소수병 옷인가요? 깔끔해졌죠? 깔끔하고 이제 조금 더 이제 평상복에 조금 더 가까운 느낌. 뚜껑은 어디 갔나요? 벗었어요. 뚜껑은 제가 좀 벗었습니다 이번에. 어때요? 그래도 어? 좀 멀끔한 친구가 나왔으니 괜찮죠? 웬 아재래? 에? 웬 아재? 말씀이 너무 하셔. <laughs> 아, 얘 왜 이렇게 홀대받니? 어? 이 친구도 진짜 오래 준비했는데 어? 오란고교 오란고교 사격클럽. <laughs> 와, 나, 나 진짜 거기 가야 되는 거야? 나 그 이제 그거 해야 되는 거야? 응? 그 뭐냐? 야래 야래 못 말리는 아가씨 이거 해야 돼? 조금 더 이제 평상복스러운 모습으로 여러분들 앞에 이제 나온 이 친구가 첫 번째 친구입니다. 자, 이제 첫 번째 친구는 이렇게 들어갔고, 이제 빨리 <laughs> 이 번 선택지 주세요. 빨리 이 번 주세요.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. <laughs> 아, 사실 여러분들한테 막 큰 기대를 하게 하고 싶진 않았거든요. 이 한, 너무 한쪽으로 쏠려있는 그런 거는, 아, 바라진 않았는데, 이 친구의 반응이 너무, 너무 압도적으로 좋아버린 바람에, 아, 이게 참. 자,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친구. 두 번째 친구. 두 번째 저의 모습을 뿅. 반가워요. 두 번째는 네, 역해로 돌아왔습니다. 예, 여러, 여러분들이 이미 퍼, 사전에 포스트를 보고 아셨겠지만, 예, 두 번째 모습은 예, 역해의 모습으로 왔습니다. 지난번에 한번 이야기가 나온 적이 있죠. 이제 역해도 해볼게, 해보는 게 어떻겠냐 해서 그 뒤로 어찌저찌 하다가 결국 여기까지 왔네요. 그걸 진짜 하네. 뭐, 뭐 이야기가 들어왔으니 진짜로 해봤죠. <laughs> 어때요 이 모습? 이제 전신샷을 보여주면은 이런 느낌으로다가 지금이 이제 정면, 이것이 이게 옆모습, 딱 이제 뒷모습까지 요렇게 요 모습으로 이제 딱 준비를 해왔습니다. 이거 계속 쓰죠. <laughs> 아, 어쨌든 일단 투표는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예? 여러분들 저의 새 모습을 골라주는, 새 모습을 골라주는 컨텐츠인데 일단 투표는 해야 돼요. 이따가 이제 투표를 할 건데, 투표는 어떻게 하냐면은, 잠깐만요. 투표는 간단해요. 투표 일은 이제 아까 그 친구 남캐, 투표 이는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모습의 친구로 할 겁니다. 자, 이제 공정성을 위해서 이 친구도 내려가 준 다음에 뿅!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저의 모습을 골라줄 거예요. 오, 진짜 되나? 말 그대로 진짜, 진짜예요. 여러분들 이제 푸사, 당장 푸사도 오늘 방송 끝나고 바뀔걸요? 근데 지금 채팅창에 숫자가 하나밖에 안 보이는데? 잠깐만, 이렇게까지 압도적이라고? 진짜, 진짜 이렇게까지 압도적이라고? 일단 십 분까지 계속 두긴 할 건데 제이의 파마첵스 사건을 일으켜줘. 뭐가 이상하다 싶었더니 채팅창에 내려가 있었네. 보이스 연기해야 될 듯. 제가 그래서 이거 준비할 때 보이스 체인저도 준비를 했었거든요. 적용을 했는데 이상하게 보이스 체인저를 했는데 목소리가 내 원본 목소리랑 그러니까 변조한 목소리가 둘 다 동시에 나더라고요. 아수라 백작, 그래. 내가, 내가 무슨 아수라 백작이 되는 것도 아니고, 응? 아이고, 근데 벌써 십 분이 다 됐고, 예. 투표 결과는 뭐 <laughs> 보여줄, 보여줄 필요도 없네. 투표 결과는 보여줄 필요도 없네요. 예, 다섯 분이 투표하셨, 다섯 분이 지금 찍혔는데, <laughs> 다섯 분이 찍혔는데, 다, 다 이 번이야. 아휴, 내가 뭐하러 이 투표 프로그램 걱정을 했는지. 선생님 일이 없어요. <laughs> 아까 보여줬던 그 모습 그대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뿅! 아, 반갑습니다. 결국 이 모습으로 왔네요. 와, <laughs> 와, 누나. <laughs> 아, 이게 스스로 불러온 재앙인가? 누나 이뻐요. 고마워요. <laughs> 결국 떼셨어. 아, <laughs> 결국 이렇게 되는구나. 이걸 어떻게 참아. <laughs> 여장을 결국엔 그냥 문득 생각난 건데 치즈 리액션으로 버추얼 교체할 수 있게 하는 건 어떠십니까? 그 제가 평소에 남캐로 하다가 이제 어? 만원, 만원으로 이제 교체하는 뭐 그런 거, 그런 거? 근데 이미 투표로 결정이 됐잖아. 이미 투표로 결정이 됐는데 갑자기 남캐로 돌아서 이제부터 역캐는 만원, 만원, 그날 치즈가 만원 들어온 순간부터 이제 역캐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렇게 하는 순간 진짜 여러분 나 진짜 찢어 죽이려고 할걸? 나 진짜, 나 진짜 어, 저작거리에서 어? 저자를 당장 찢어 죽여라 하겠지. 아무튼 이제 저의 앞으로 저의 방송은 이제 요 모습으로 고정이 됐네요. <laughs> 아, 이렇게 되는구나 결국은.